안녕하세요, Shopping Suda입니다.
안녕하세요. Shopping Suda입니다.
네, 얼마 전에 저희가 구입했었던 빔 프로젝터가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집들이 극장으로 변신을 했어요. 네, 근데 그 제품이 좀 아쉬웠던 점이 있죠. 내가 스마트폰에 갖고 있는 영상을 볼 수 없다는 점에서 어떻게 하면은 내가 스마트폰에 있는 영상을 고스란히 볼 수 있을까라고 질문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그런 기술을 적용할 수 있는 게 딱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미러링, 하나는 크롬캐스트.
음.
안드로이드 TV 박스를 보여드렸었는데 그 제품이 미러링 기능 자체가 아무래도 호환성에서 좀 떨어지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스마트폰을 사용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전용 미러링을 사용하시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는지 사용법 좀 알려달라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저희가 제품을 구입을 했습니다. 근데 국내 제품은 FHD밖에 안 돼요. 근데 요즘에 모니터도 그렇고 TV도 그렇고 이제 4K 제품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4K가 지원이 되는 제품은 해외에 있다 보니까 저희가 해외에서 직구로 구입을 했습니다. 가격은 단돈 2만원.
오!
제품명은 G9 plus예요. 4K UHD가 지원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FHD 같은 경우에는 뭐 충분하다 말씀을 하실 수도 있지만 예전에도 그랬어요. DVD면 충분하다. 근데 요즘에 사람들이 DVD 화질로 만족 못하는 것처럼 조만간에는 4K가 아니라 8K가 엄청나게 보급될 거예요.
오.
그렇다면은 구입할 때 5,000원밖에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저는 4K 제품을 추천해드립니다.
음.
근데 이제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사용하는 건지 알려달라고 하시다 보니까 저희 통장 잔고가 계속 줄고 있습니다. 이게 써서 알려드려야 되잖아요. 예, 구입해서 이제 알려드려야 되는데, 그리고 제가 구입한 이 미러링 제품 같은 경우에는 2.4GHz가 아니라 5GHz를 지원을 해요. 5G죠.
오.
네, 그래서 이제 와이파이로 미러링이 작동이 돼야 되는데 스마트폰에 있는 화면이 TV로 온전히 전달되기 위해서는 많은 데이터량이 필요합니다. 속도가 빠른 5G 제품을 추천해드려요.
음.
네, 가격도 몇천 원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
어차피 시대는 그렇게 <laughs> 바뀌어 갈 테니까 미리 좀 좋은 거 사서 계속 쓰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네, 뭐 몇만 원 차이면 모르겠지만 몇천 원 차이라면은 이제 5G에 4K UHD가 지원되는 제품을 구입하는 게 낫겠죠. 미러링이 좋은 점은 뭐냐면요, 안드로이드 박스 같은 경우에는 좀 사용이 좀 어려운 점이 있어요.
음.
왜냐면은 제품에 대한 호환성도 좀 다르기도 하고 너무 많은 기능을 지원하다 보니까 버튼이 수백 개잖아요. 뭐 설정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되게 막연하고 어렵고, 근데 이 제품은 미러링만 특화시킨 제품이에요.
아. 오.
아이폰, 아이패드, 맥북, 뭐 노트북, 스마트폰, 삼성, LG, 화웨이, 샤오미까지 모든 걸 가리지 않고 내가 가지고 있는 스마트폰에 있는 화면을 모니터에 뿌려줍니다.
음.
네, 그런 점에서 저는 스마트폰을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미러링 전용 제품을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오.
그리고 그 중에서도 4K 제품을 추천해드립니다.
단순히 그냥 스마트폰에 있는 화면을 좀 크게 보고 싶으신 분들이 사용하면 좋겠다는 거군요.
네, 다들 스마트폰의 활용도가 올라가다 보니까 스마트폰에 많은 정보가 있어요. 내가 찍었던 사진도 있고 영상도 있고 구입한 영화도 있고. 근데 예전에 구입한 모니터나 TV 같은 경우에는 그거를 볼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유선 제품은 불편하고, 그래서 무선으로 편하게 즐기시기에는 미러링이 가장 좋다.
음.
그리고 가격도 저렴하기 때문에 구입에 부담이 되지 않는다.
음.
호환성에 대한 부분을 거의 다 해결한 상태이기 때문에 안드로이드, 애플, 윈도우까지 그냥 쓰시면 됩니다.
오.
이렇게 제품 정보부터 미리 말씀을 드리는 건요, 미러링이랑 크롬캐스트 여러 가지가 헷갈렸던 분 많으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제로 사용하시기에 곤란했던 점들도 있고, 저희가 사용했었을 땐 이 방법이 맞는데 그분들한테 적용이 되질 않다 보니까 서로가 안타까운 거죠.
음.
이용하고 싶은데 이용할 수가 없고 방법을 알려드려도 그쪽에 해당하지 않지만 이 제품은 확실히 호환성이 좋다는 거.
오.
그래서 저희가 이 제품을 주문을 했고, 이 제품이 오는 대로 여러분들의 있는 스마트폰의 영화나 정보를 TV에 완벽하게 뿌릴 수 있는 것까지 사용 방법을 모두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이 제품에 대해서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밑에 제목을 클릭하시면 상세 정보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 Shopping Suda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네, 전 알림이요.